안녕하세요. 마로상사입니다. 아, 저희가 작업한 레스타 리무진 작업사진, 아, 사진이 아니죠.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 외부에는, 어, 사 채널 풀에이치디 블랙박스 장착을 했습니다. 전방, 운전석, 조수석, 어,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했고요. 예, 이제 사 채널 블랙박스가 작업이 돼서, 어, 별도의 뭐 후방 카메라 모니터는 필요가 없고요. 사 채널 제품으로 예, 후방 카메라도, 어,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어두우니까 제 실내등을 켜겠습니다. 네, 실내등을 켰고요. 일단 실내 내부 한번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차량이 십이 인승입니다. 어, 상당히 원래 이제 카운티가, 카운티랑 레스타가 이십오 인승인데 이 차는 좌석을 열두, 열두 명만 앉을 수 있게 아주 넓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승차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운전하시겠죠. 이제 어제 예, 블라인드 장착하고 가셨어요. 이건 저희가 작업한 건 아니고, 예, honeycomb 블라인드, 뭐 방염 재질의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. 예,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. 고급스럽고. 일단 저희가 작업한 거 보여드릴게요. 예, 일단은 천정에는 이십칠 인치, 어, 모니터가 장착이 됐고요. 모니터가 장착이 됐고, 현재 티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제가 좀 조작이 많이 서툴러 가지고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가? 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 네. 지금 보시면은, 어, 천정에는 이십칠 인치 모니터가 달려 있고요. 전방에는, 어, 현대 폰터스 팔 인치 내비게이션과 블랙박스 사 채널 모니터가 있습니다. 십이 인치 에이치디엠아이 모니터고요. 지금 현재, 아, 블랙박스 먼저 보여드릴게요. 블랙박스는, 아, 리모컨이 어디 있을까요? 아, 리모컨이, 이 차가 리모컨이 많아가지고, 아, 리모컨이 어디 있을까요?
국내 최초, 국내 유일, 식약처 인증, 질건강 유산균 이너플로라. 뉴오리진 이너플로라로 질과
조금 끄는 다음에 안내를 해드리겠네요.
이너플로라.
진짜로 블랙박스 리모컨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어디다 두셨을까요? 여기 없고. 리모컨이 많은 차량인데, 예, 잠깐 멈추겠습니다.
입니다.
네, 녹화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사용 그 편집 기술이 없어가지고 아예 화면을 약간 멈췄습니다. 지금 저 리모컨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. 리모컨은 어, 이제 제일 반대인가요? 아, 예. 제일 왼쪽에 있는 거는 블랙박스 사 채널짜리 리모컨이고요. 두 번째는 LTE 스카이라이프 리모컨이고, 세 번째는 디빅스 플레이어 리모컨입니다. 요 작은 거는 십 인치 모니터 리모컨이고요. 요건 엘지 리모컨. 요거는 에이치디엠아이 selector 리모컨입니다. 어, 이 차는 이제 보시면은, 어, 여기 저 조수석, 조수석하고 그 냉장고 사이에다가 모든 제품을 다 집어넣습니다. 지금 예, 이 아래 하얀 큰 요 안쪽에는, 어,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십이 볼트 기준으로 사백팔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. 그 위에는 스카이라이프 수신기가 있고, 어, 그 위로는 지금 인버터가, 아, 저 무선 마이크 수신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에버스 디포 무시동히터 달려 있고요. 요건 뭐 시가하고 그냥 유에스비 만들어 드린 거고요. 어, 그러니까 상단부 배선 작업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떤 순간에도 긴장감.
예, 저희가 많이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린 건데, 이 안에 뭐 디빅스 플레이어, 스카이라이프 LTE 모뎀, 에이치디엠아이 selector들, 분배기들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인버터, 어, 순수정현파 삼 킬로와트 인버터는 세로로 고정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배터리를 이, 이 리무진은 의자 밑에 공간이 좀 있거든요. 이 공간 보여드릴게요. 예. 원래, 예, 이런 의자 밑에 저 공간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저 안으로 넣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럼 이제 발 뻗을 때 불편할까봐 저 냉장고 사이로 모든 걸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뭐 온 길에, 예, 스카이라이프 지금 실내지만 엘티이 그 케이티, 어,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티비가 지금 스카이라이프가 나오고 있습니다. 똑바로 하려면은 조작을 어떻게 될까요? 예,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. 어, 저 큰 모습도 큰 영상도 앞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앞에 리모컨 이렇게 하시면은, 네, 보시면은 위에 천장 이십칠 인치 모니터와 아래에 있는 십 인치 모니터는, 어, 같은 화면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. 이제 조작을 해주시면은
섹세권에서 사는 이유죠.
전방은 저 그냥
거부하고
블랙박스 영상이 나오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, 어, 이 번 카메라를 누르면 이제 후방 카메라를 쓸 수 있겠죠. 전방, 후방, 운전석, 조수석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화면이 크기 때문에 네 개 화면 다 나오게 해도 불편한 게 없습니다.
질건강 유산균
요 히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잠깐만.
뉴 오리진
요 앞유리에 있는 게 전방 블랙박스 카메라랑 이 채널 전방과 실내를 녹화하는 블랙박스입니다.
이너플로라.
실내 거는 예, 여기도 운전석 머리 위에다가 카메라 달아드렸고요. 예, 요 스위치는 그 티비 스위치입니다. 그러니까 티비 안 쓸 때 끌 수 있게 스위치 만들어 드린 거고요. 어, 무시동 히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
건강, 지구에서
예, 무선 마이크 충전기도 보이네요. 요 아래 보시면은 이백이십 코드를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.
보통의 시간
아래 보시면은, 어, 무시동 히터는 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의자 밑에.
년째.
예, 운전자 뒤에 앞에 계신 분이 다리를 다 뻗어도 발이 안 닿게끔 안으로 깊이 넣어드렸어요. 이제 송풍구는 이렇게 밖으로 철판 구멍 내가 타공해서 여기다 만들어 드렸고요. 방향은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뭐 위로 운전석 쪽으로 뭐 뒤로 회전이 가능합니다. 이제 나머지는 작업이 다 된 상태고요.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차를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가 다 블랙톤입니다. 차, 어, 외장도 검은색이고요. 그래서 이 안에 색상이 다 검은색인데 지금 저희가 요 만들어 드린 요 부분이 너무 색깔이 색상이 밝아서 지금 오늘 마무리할 작업은 요 전면부에다가 아크릴, 검은색 아크릴로 레이저 커팅을 해가지고 딱 카바를 하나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냉장고와 색상이 유사하게끔, 예, 여기다 아크릴로 레이저 커팅을 해가지고 마감을 해드릴 겁니다. 지금 이 전면판 같은 경우는, 어, 목공 씨엔씨로 재단했기 때문에, 어, 저희한테 도면이 있습니다. 캐드 도면이 있기 때문에, 어, 레이저 커팅해서 그대로 딱 덮으면은 아주 깔끔하게 그냥 제 것처럼 마감이 될 겁니다. 그것도 제가 나중에 사진을 찍어 가지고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서툴러 가지고, 어, 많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<laughs> 크게 기능은, 어, LTE 스카이라이프 달려 있고요. 디비엑스 플레이어 달려 있고요. 어, 무선 마이크도 있고 인버터도 있고 배터리는 십이 볼트 기준 사백팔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. 뭐 주행 충전이나 그런 기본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차에서 전기 부족함 없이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전자레인지, 커피포트, 드라이기 기본이고요. 어, 정현파 인버터이기 때문에, 어, 뭐 계측기나 의료장비나, 어, 컴퓨터 같은 그, 그런 장비들도 아무 이상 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